네, 일단 깻모드로 되어 있네. 네, 제가 이거 4화를, 네, 4편을 챙겨가지고 지금 이게 다른 지형으로 볼 거예요. 네, 아마 다른 곳으로 보일 것 같네요. 잠시만요. 제가 이번에는 동생이 안 잡아주고 제가 지금 혼자 잡고 있어가지고 일단 금을 이제 많이 모으는 게 아니라 이제 다이아몬드 아니나 그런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은 다이아몬드는 꼭 찾아야 됩니다. 아직 2개밖에 못 찾아가지고. 다이아몬드다! 예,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것이 바로 다이아몬드인 것 같네요. 이제 다이아몬드를 이제 캐고 나서 이제 꽤 많은데? 어머나, 이쪽에 너무 빠지면 죽을 것 같아. 어두우시나요? 네, 안전하게 캘 수 있는 방법. 물 있으면 막자. 이제 5개다. 이제 곡괭이랑 역시 이런 지형이 좋은 거야. 작년 결혼 모드가 많이 했어요. 초코코 결혼 모드 받고 선행 결혼 모드도 받고 다 멤버들 결혼 모드 봐보니까 다들 약간 겜 모드도 사용 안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왜 생존 같은 거, 양띵 생존 같은 거 왜 이렇게 좋아하지 생각하다가 나 왜 그래? 너무 기뻐. 봐봐요. 제 지형이 되게 좋습니다. 아이. 봐봐요, 봐봐요, 봐봐요. 이건 다이아몬드는 그냥 돌아가시면 후회됩니다. 왜냐면 다이아몬드가 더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진짜 이쪽 겉부분만 주변만 했는데 그때 없을 때 그때는 이제 진짜 없는 것이고요. 네. 용암 주변에 다이아몬드는 redstone 주변에 많고, 그리고 철은 약간 자갈 공간에 많고, 석탄이 자갈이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용암 주변에 많아요. 제가 시청자 때문에 횃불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네요. 여기 redstone 주변이니까 제발. 네, 이것도 끝까지 찾아보시면 엄청 다 뒤진 것 같네. 제가 옛날에 했는데 약간 진짜 약간 꼼꼼히 살피고 가자라는 약간 이런 힘을 가졌어요. 왜냐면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가다가 다이아몬드가 있는 건지 모르고 다이아를 못 캐거든요. 근데 다시 왔던 걸 들어보니까 다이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후회됐어요. 지금 동생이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지금 의자 위에다가 뭐 약간 올려둬가지고 저장했습니다. 녹화가 튕겼는데 한 약간 4분쯤 튕겼을 거예요. 4분. 네, 4분 튕겼네요. 4분. 네, 맞습니다.
엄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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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야 돼. 빨리 빨리.
네, 좀 약간 시끄러울 거예요. 저희 오빠가 뒤에서 자꾸만 오빠가 뒤에서 얘기하고 있네요.
어, 괜찮네.
<laughs> 내가 녹화하는지도 모르고 오빠가 자꾸만 뒤에서 떠들고 있어서. <laughs> 저희 오빠의 목소리가 녹화됐을 거예요, 아마. 오빠 뒤에서 씩씩 웃고 있어, 왜? <laughs> 내가 녹화하는 건지도 몰랐어? 네, 제가 어떨 때 오빠가 조용할 때 제가 녹화를 하거든요. 오빠가 옆에서 자꾸 깔깔깔 웃을 때 제가 봤을 때 오빠 목소리가 녹화가 돼가지고 오빠가 조용할 때 하려고 그러니까 갑자기 오빠 옆에서 갑자기 또 이렇게 얘기하게 돼. <laughs> 화면이 안 좋나요? 난 좋아 보이네, 내가 봤을 땐. 원래 봤을 때 되게 화면 좋은데. 이제 흔들릴 걱정이 없을 것입니다. 많이. 근데 밑부분 이것이 지금 잘, 네, 이런 건 이렇게 해서 보여줄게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8개. 이제 집으로 들어가죠. 집으로 들어갈 때는 어쩔 수 없이 이거 파고 들어갈게요. 제가 집 스폰을 했나? 잠시만요. 내가 집 스폰을 했나? 집 스폰을 안 한? 돼지가 많은 지역이면 NPC 마을도 가깝다는 거야. 아, 제발. 어떡해. 잘못 왔나봐요. 좀만 가다 돼지가 많은 곳으로 소 많이 없었습니다. 응? 근데 왜 이쪽에 이쪽에. 나 길 잊어버린 줄 알았네. 네, 이거 스폰 해놔야 될 것 같네. 마을, 엄마. 네, 스폰 하겠습니다. 이거는 노란색으로 3번, 네, 완료. 바로 옆에 내 집인가? 아닌데? 왜, 이거 많이 농사도 밀 같은 것도 되게 많아서 농사하기 편한 거, 아, 우물가 바로 옆에가 내 집이었지? 그래, 기억해두자. 근데 상당히 저 철 되게 많이 모았어요. 이렇게 보고, 9, 7은 이거 하나 더 해주고. 네, 이거 3개니까 이쪽에다가 1, 2, 3. 이거 1, 8, 8, 8, 3, 24. 1, 2, 3. 이렇게 원래 석탄이 이렇게 10개 하나가 들어가면 10개씩 구워지는 줄 알았는데, 네, 하루 좀 더 만들게요. 4개.
언니도 겉절이 먹었어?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1, 2. 그리고 반띵하여서 1, 2. 이거서 해가지고 1. 제가 이 정도면 제가 이 갑옷을 만들 수 있거든요. 저는 곡괭이를 지르겠습니다. 곡괭이 지르고 칼은 거의 많이 필요 없으니까 다이아몬드는 일단 좀 이따가 철로 많이 할 수 있는, 철로 할 수 있는 거 봐보자. 아, 렉이 걸렸어요. 잠시만요. 렉이 걸렸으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템이 이렇게 템 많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고장난, 일단 이거 렉 걸렸으니까 잠시만요. 이렇게 이거 좀만 이거 나오게 하려면
언니 더워?
이쪽이랑
더우면 반바지 입고
네, 원래 렉 걸리면 저 이렇게 됩니다. 네, 이해해주세요. 좀만 기다리면 이렇게 됩니다. 아, 렉이 꽤 오래 가요. 네, 렉이 꽤 오래 간다는 점. 아니면 제가 다시 껐다 켰다 해야 되나봐요. 아, 안 이렇게 다 껐다 켰다 할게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창닫기, 끝내기, 끝내기, 창닫기. 잠시만요. 잠시만. 네, 다시 할게요.
몇 달 동안 맞춰야겠다. 네, 제가 보일 수 있을 만큼은 딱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라는 거 기억해주고, 다시 한번 이거 맞춰야 되니까 일단은 다시 껐다 켰다 하는 것도 좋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책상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의자를 흔들면 이렇게 돼요. 지금 제가 이거 되게 되게 힘들게 한 곳이라서 잠시만요. 일단 여기 밑에 맞히고 그 옆부분 맞히고 밑에 맞히고 1cm밖에 안 보이니까 네, 이 정도 해주시고, 그리고 이거 좀만 더 당겨주시고 이거는 이만큼 정도 내려주세요. 그럼 되게 적게 되겠죠? 되게 커지네. 아, 안되겠다. 이렇게 하는 수밖에. 네, 안 되네요. 네, 제가 지금 봤을 때 이상한 렉이 걸렸나 싶었는데 그건 아닌가 봅니다. 네, 시작할게요. 핸드폰 보고도 할 수 있겠는걸? 네, 세 개의 볼륨 좀, 네, 이제 들어갑니다. 근데 이런 거 원래 저 렉 많이 심해요. 렉 많이 심해가지고, 됐다, 됐다. 벌써, 네, 64개 넘습니다. 되게 많이 구우고 있기 때문에. 8개는 벌써 벌써, 벌써 벌써 구워지네요. 3개랑, 네, 5개랑 동시에 한 번 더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철은 계속 계속 나온다. 아, 철은 빨리빨리 녹여지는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내가 할 때 철은 뭔가 빨리빨리 녹여지는 것 같아요. 아, 이거 괜히 했다. 아, 그냥 한 김에 돼지 좀 잡자. 돼지 잡고 녹이자. 제가 곧 있으면 이제 요리사 될 것 같네요. 제가 스마트 무빙을 깔았는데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네. 좀 더 오빠한테 배울게요. 네. 아, 지금요. 네. 20분 되면 저 끊고 다른 다음 편 갈 겁니다. 제가 원래 물컹이를 전자레인지에, 액체 괴물을 전자레인지에 넣기 그거 한다고 했잖아요. 했거든요. 근데 뭐 약간 렉인가? 뭐 그것 오류 때문에 이게 안 떠요. 계속. 뭐 약간 수정해야 된다나? 수정해야 된다고 뭐 빨강색으로 뭐 뜨거든요. 근데 그래가지고 아직 못 나왔는데 한번 제가 안 되면 못 나올 수도 있겠는데 한번 제가 노력해서 한번 수정해 볼게요. 네. 아, 나 이제 잘 거야. 이제 나 이제 아침을 저 안 바꿔요. 양털 이제 갖고 이제 침대 얻으면 전 이제 안 바꿉니다. 네. 이거만 이제 죽이면 이제 양털 3개죠. 양털 3개로, 아이고. 아, 이거 할까요? 지금 난이도 쉬움이요? 난이도 쉬움 할까요? 난이도 쉬움 할까? 아, 너무 재미없어서 밤에 경비병들이 계속 계속 들랑들랑거리는데, 안녕하세요. 여기 집주인이죠? 자고 있는데 시끄럽게 했어, 내가. <laughs> 내 침대 만들고 아침으로 자면 얘가 도망가겠지? 안녕히 주무세요. 아빠. 이제 아빠가 출근할 거예요. 네, 출근했네요. 아빠 잘 가. 아빠 잘 가. 저희 아빠가 사서였나봐요. 사서였나봐요.
건두콩 왔어요.
근데 건두콩이 원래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원래 한 개밖에 못 해가지고 지금 못 나왔어요. 건두콩 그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건두콩아, 건두콩아.
결혼했어?
김선지 얼굴 좀 찍지, 건두콩아.
구.
누가 내 집에 없는 동안 내 집에 뭔가 출연한 것 같다.
결혼했어?
어? 나 결혼할 거야, 이제. 결혼 반지 나 이제 만들고 이제 결혼할 거야, 나.
왜 나오면 해?
이렇게 세 개 짜락 해야지 결혼 반지 됩니다. 아, 떨린다. 잘못하다가 다른 사람한테 주는 거 아니나? 나 그 여자 방금 소심하다고 한 1편에, 얘다, 1편에 얘 소심한 여자.
먼저 이걸로 해. 맨손으로.
아니, 제사가 더, 아니, 제사가 아니구나. 농부? 아니, 잠시만. 내가 아니면 농부, 아니, 그 아내가 농부라면? 그럼 아내가 딱 이제 집 와서, 잠시만. 일단, 우리 아내는, 이거, 이게 저희 농부 아내라 해봐요. 이게 저희 농부 아내라고 하잖아요.
아, 여보 나왔어 하다가 얘가 있어요. 그러면 얘가 아내잖아요. 응, 나 배고파 일어나 오늘 밥 줘 하면 그 아내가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아마도. 아, 나 농부하는, 나 오늘 밀이랑 당근이랑 감자랑 수박이랑 호박밖에 없는데 하면서 그러면 뭐라고 지겹게 왜 자꾸 나는 호박 이런 거 야채들만 먹어야 되냐고 하다가 그런 거죠. 저 원래 수박 싫어합니다. 그 수박은 원래 안 먹어요.
저 수박 한 통, 아니, 한 통에 반 먹었어요.
<laughs> 네, 저희 동생은 잘 먹는데 농부라면 이럴 것 같은데 아니면 경비병이라면 내가 술 먹고 아니 늦게 오잖아요. 그럼 아내가 야 하면서 칼 들고 자꾸 쫓아와서 때리는 거 아니야?
그런 예상은 하지 마. 그럴 리가 없을 거야. 인챈트 만들어.
책장 이거 어? 그니까 인챈트 나 곡괭이에다가 지르게. 나 지금 레벨 16이야. 그 지르러 가게. 어? 인테리어 꾸밀 때 이걸로 하면 되겠다. 나무도 아끼고.
쉘터가.
나 조금 이따 결혼하니까 나 집 먼저 만들어야겠다. 집 먼저 만들고 나 결혼할래. 아, 안녕.
누나,
안녕, 비키니 시티. 왜?
콜롬볼 먹을래?
홀론볼? 나 방금 나 과자 먹어가지고 나 안 먹을 건데?
누나 거 말고 우리랑 같이 먹는 거.
나 조금 이따 먹을 거야. 이 여자랑 제가 이제 미래의 얘인가 봐요.
그럼 형아랑 먹어도 돼? 어?
농부, 나는 전에 너를 근처에서 본 적이 없어.
어? 어? 이거 형아랑 먹어도 돼?
응.
왜?
저 이제 저 집 이제 지읍니다.
이거.
저 집 이제 본격적으로 저 집 지을 겁니다. 와, 이제 내가 집을 지을 생각을 하다니. 내가 봐도 신기해. 일단은 집은 평평한 곳에, 네, 이쪽이면 되겠다. 이쪽 물도 가까이 있고, 그리고 좀 멀리 떨어졌나? 좀 위로 갈까? 나무 쪽이랑 좀 가까운 데서 해야지. 나무 캐기도 좋고, 네, 최대한 나무랑 가깝게, NPC 마을도 가까우면서 나무 쪽도 가깝게. 이쪽이다, 이쪽.
누나,
이쪽 좀 메꾸면 되겠지?
이거 내 거 아니야?
응. 엄마 거잖아. 들었어, 나도. 네, 일단 템들은 어떡하지? 이거, 템들은 일단 좀, 내 집이 어디지? 아, 내 집도 까먹었어. 그럼 템들 제 필요 있는 거 빼고는 제 집에 두고 올게요. 이 여자도 농부인데 성격이 되게 더러워요, 얘. 얘, 성격 더러운 얘랑 놀면 안 돼. 어서. 뭘 봐?
이 여자도, 여기 집주인이신가요? 이봐, 무슨 일이야? 아니에요. 얘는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보다. 내 물건 뒤지는 거 아니지? 뭐 빼놓고 간 거 있나? 저 다시 지을 거니까 이거 책장을 좀 이따 뜯어내야겠다. 아, 조합된 놔두자. 상자는 집에서 이쪽에다가 다시 만들어줄 거고, 실 놔두고, 음반 놔두고, 이거 놔두고, 이거 놔두고. 나는 왜 창고가 있었어? 아니, 나는 창고가 있었으면서 왜 자꾸 이 텐트를 안 놔뒀지? 제가 정리 되게 못해요. 더럽게 못해가지고. 이거는 조금 있다가 줄 것이고, 이거도 놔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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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는 일단 이거 놔두고, 돼지고기 놔두고, 철, 나 철 되게 많다. 이만큼만 챙기면 되겠죠? 이만큼만 이제 여기 이제, 아, 저 이거 이제 경매할 겁니다. 저 이거 이제 이사 갑니다. 이거, 이 집, 네. 이 집, 10,000원으로 해드릴게요. 10,000원. 제가 살던 약간 꿀인내 나는 제 집이라서. 네. 10,000원. 되게 싸죠? 10,000원 사실래요? 지금 경매하는데. 사실 거예요? 당신 이 주변은 처음이야. 처음이죠. 아, 거의 처음은 아닌데 5편까지 갔어요. <clears throat> 아, 그래, 그렇지. 얘랑 사귀어야지. 내가 중매시켜줄게, 너희들이. 조금 이따 너희들이 내가 찜해줬으니까 너희들 중매 콜? 내가 방금 얘랑 너랑 친구하지 못하게 해서 쓸쓸해? 당신 이 주변에는 처음인가 봐요. 아이, 처음쯤 아니죠? 나 지도 보고 가느라. 내가 어디다가 하려고 그랬지? 나 어디다가 하려고, 이쪽이다. 여기 움푹 파인 곳. 잠시만, 일단 나무 먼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원래 저 집 되게 잘 만들어요. 제가 완전 카페보다 더 예쁘게 만들었어요. 저는 약간 집에 손재주가 있는 것 같네요. 근데 정리는 되게 더럽게 못해요. 인정해주세요. 일단 흙을 파고, 일단 무슨 말이야?
뭐라고 했어? 뭐라고 했어? 내가 뭐
아, 니 말고 내가 정리를 더럽게 못한다고.
흙을 일단 파서 이제 메꿉시다. 파져 있는 것을 좀 메꾸고.
엄마 수박 먹어도 돼요?
근데 제가 원래 꼭 핸드폰을 찍으면 돈 안 받잖아요. 그래서 제가 핸드폰을 안 하고 싶은데 나 컴퓨터로 찍으면 돈도 받고, 별풍선도 받고 하면 10,000원 올라오면 난 10,000원 받는 건데, 아, 되게 좋겠다. 수민이한테 이거 가르쳐달라 해야지 하다가 진짜 뭔지 모르겠어요. 진짜 복잡하고 저희 오빠가 이거 해줄 뻔 했어요. 해줄 뻔 했는데 헤드폰이 없어가지고 마지막에 헤드폰이 딱 필요하대요. 그래서 오빠가 되게 당황하면서 봄이야 하면서 그러다가 왜? 하니까 헤드폰 필요하대 하다가 제가 그래가지고 아 진짜 하면서 그러다가 <laughs> 너무 짜증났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은 이거 좀 가르쳐주세요. 댓글에 이거 좀 해주세요. 아, 진짜 궁금하다. 이거 어떻게 하는지. 꼭 이거 헤드폰 필요해야 돼요? 이어폰으로 하면 안 돼요? 저 이어폰이 있는데 이어폰 되게, 되게 많아요, 집에. 한 4개인가? 5개? 이렇게 좀 많은데, 이어폰으로는 못하나? 마이크가 필요하던데. 니 내 거. 니랑 나랑 결혼해 줄래? 나랑 함께 결혼을 하자. 오케이, 바이. 난 이렇게 차일 수도 있다는 거야. 언뜻 보면 결혼 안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근데 난 결혼 모드니까 결혼을 해야 되겠지? 난 왜 이렇게 조합대를 이쪽에 놔두지? 제가 이쪽에 이렇게 하고 이쪽은 마당이, 이쪽 마당으로 하고 2층에서 화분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이런 곳을 만들고 하는 거죠. 너무 되게 좋아. 난 너무 머리 생각이 너무 잘해. 근데 진짜 저 원래 공부 꽝입니다. 저 성적 바보시잖아요. 제가 솔직히 말하면 저 핸드폰으로 20분 넘었네. 다음 편에 6편에 기대하세요.